안녕하세요. 좋아요와 구독하셨나요? 좋아요와 구독하시면 더욱 재미있는 이야기를 들으실 수 있어요. 그럼 시작합니다. 사람의 마음이라는 게 참 간사하지요. 매일 보는 가족이니까 언제든 볼 수 있을 거라 생각하고 정작 그 얼굴이 마지막이 될 줄은 아무도 모릅니다. 제 이름은 강영수, 올해 일흔둘입니다. 아내는 오 년 전에 세상을 떠났고 지금은 서울 변두리 작은 단독주택에 혼자 살고 있지요. 젊을 때는 뭐 남들처럼 열심히 일만 했습니다. 건설 현장에서 공장에서 운전기사로 하루라도 쉬면 밥줄이 끊어지던 시절이었거든요. 그 덕에 셋을 키웠습니다. 큰아들 강태준, 둘째 딸 강서연, 막내 강민호. 다들 공부 열심히 해서 나름 잘 컸다고 생각했죠. 그런데 말입니다. 애들이 다 장가가고 시집 가더니 어느새 저랑은 전화 한 통 하기 어려운 사이가 되어 있더라고요. 그날도 혼자 밥을 먹고 있었습니다. 찬밥에 김치 한 조각, 그리고 아내가 살아있을 때 좋아하던 멸치볶음. 그때 전화가 울렸죠. 어, 서연아. 우리 딸 웬일이야? 요즘 통 못 봤는데. 전화기 너머로 딸의 익숙한 목소리가 들렸습니다. 아, 아빠. 그게 다음 주에 현수 생일이라서 혹시 이번 주엔 좀 바쁠까? 생일? 아이고, 그럼 내가 뭐라도 해가야지. 케이크 사가면 되겠냐? 아, 그게 오지 않아도 돼요. 그냥 축하 전화만 해주시면 돼요. 현수가 요즘 낯가려서. 그래 그래 알았다. 전화를 끊고 나니 방 안이 더 조용해졌습니다. 냉장고 돌아가는 소리만 들리더군요. 요즘은 노년의 고독이라는 말이 참 실감납니다. 젊을 땐 몰랐죠. 가족이 함께 산다는 게 얼마나 큰 복인지. 예전에는 식탁에 둘러앉아 아내가 된장찌개를 끓이고 태준이는 밥투정하고 서연이는 웃음이 많았는데 이젠 제 목소리를 기억하는 사람도 드물어요. 며칠 뒤 큰아들 태준이가 잠깐 들렀습니다. 직장인답게 깔끔한 셔츠 차림이었죠. 아버지, 이번에 인사이동 있어서 좀 바빠요. 다음 달에 이사도 해야 하고.
그래, 그래. 너도 고생 많다. 아, 근데 집은 아직 매각 안 하셨어요? 응? 집을 왜 팔아? 혼자 사시니까 그렇죠. 요즘 원룸이나 효도주택 같은 데로 옮기시면 편할 거예요. 이 집 팔면 그래도 꽤 나올 텐데. 그 말이 꼭 돈 이야기 같아서 마음이 씁쓸했습니다. 야, 태준아. 아버지한텐 이 집이 너희 어머니가 마지막으로 숨 쉬던 곳이야. 태준이는 그 말에 잠깐 고개를 떨구더니 아, 그렇죠. 죄송합니다. 그럼 전 이만 하고는 서둘러 나갔습니다. 그날 밤 혼자 남은 집이 너무 넓게 느껴졌어요. 방마다 아내의 그림자, 아이들의 웃음소리가 남아있는 듯 했습니다. 그런데 이상하게 그날따라 몸이 좀 떨리더군요. 가슴이 조여오고 숨이 차서 약을 찾았는데 약통이 비어 있었어요. 이놈의 몸이 왜 이래. 쓰러지듯 의자에 기대 앉았습니다. 벽에 걸린 가족 사진이 흐릿하게 보이더군요. 여보, 나 좀 지쳤어. 정신을 차려보니 병원 침대 위였습니다. 의사는 조심스럽게 말했죠. 심장 쪽이 많이 안 좋으십니다. 관리가 필요하신데 가족분께 연락드릴까요? 괜찮습니다. 애들 바쁠 겁니다. 그렇게 혼자 링거를 맞으며 누워 있는데 옆 침대에 계신 할아버지가 물었어요. 자식들은 자주 옵니까? 아니요. 다들 멀리 살아서요. 그분이 웃으며 고개를 끄덕였습니다. 우리 나이쯤 되면 다 그래요. 젊을 땐 우리만 바라보더니 지금은 우리가 그들의 뒷모습만 바라보지. 그 말에 눈물이 나더군요. 참 이상하지요. 가족이 세상에서 제일 가깝다고 생각했는데 어느 날부터인가 가장 먼 사이가 되어버렸습니다. 며칠 뒤 서연이가 문병을 왔습니다. 병실 문을 살짝 열며 조심스레 들어오더군요. 아빠 괜찮아요? 어, 우리 서연이 왔구나. 아빠 멀쩡하다. 서연이는 제 손을 꼭 잡았어요. 그 손이 참 따뜻했는데 그 온기가 오래가지 못하더군요. 아빠, 사실 나도 많이 힘들었어요. 남편 일도 그렇고 아이들 키우는 것도 그렇고.
그래서 자주 못 찾아뵈어서 죄송해요. 괜찮다. 너도 내 삶이 있지. 아버지가 이해하지. 그렇게 말은 했지만 속으로는 울고 있었습니다. 퇴원 후 집으로 돌아왔지만 집안은 여전히 적막했습니다. 아내의 낡은 앞치마, 식탁 위에 놓인 오래된 밥그릇, 그리고 텅 빈 식탁의 한켠엔 가족 사진 속 웃는 얼굴들만 남아 있었습니다. 그날 밤 아내의 영정사진 앞에 앉아 중얼거렸죠. 여보, 당신은 참 좋겠다. 아이들 걱정 안 해도 되니까. 나는 아직도 애들이 내 걱정은 안 하는지 마음이 아프네. 촛불이 흔들렸습니다. 마치 아내가 대답하는 것처럼요. 여보, 너무 서운해하지 마요. 그 사람들도 결국 당신의 마음을 알게 될 거예요. 그날 이후 저는 매일 일기를 썼습니다. 오늘도 혼자 밥 먹었다. 서연이가 보낸 사진을 봤다. 태준이가 이사했다더라. 그렇게 하루하루 조용히 제 세월이 흘러가고 있었습니다. 그런데 며칠 전부터 다시 가슴이 자꾸 쥐어짜는 것처럼 아프네요. 병원에 가야지, 가야지 하면서도 발길이 떨어지질 않습니다. 이상하게도 오늘은 아내의 목소리가 들리는 것 같습니다. 여보, 이제 그만 힘 빼요. 당신도 좀 쉬어야지요. 그 말을 듣는 순간 눈물이 흘렀습니다. 세상에서 제일 슬픈 일은 사랑하는 사람을 잃는 게 아니라 아직 살아있는데도 서로의 마음이 멀어지는 일인 것 같습니다. 그래도 아직은 조금이라도 시간이 남아있다면 아이들에게 괜찮다 한마디라도 전하고 싶습니다. 서연아, 태준아, 민호야. 아버지는 아직 너희 생각하면서 밥 먹는다. 그날 밤 창문 밖으로 빗소리가 내렸습니다. 그리고 저는 아내의 사진 앞에서 이렇게 기도했습니다. 여보, 내일은 꼭 애들 얼굴 좀 보게 해줘요. 아버지라는 이름으로 살았던 세월이 헛되지 않게 말이야. 며칠째 가슴 통증이 심했습니다. 약을 먹어도 잠을 자도 나아지질 않았어요. 밤마다 숨이 차서 창문을 열어두고 겨우 숨을 고르곤 했지요. 그날도 새벽 네 시 갑자기 가슴이 찢어질 듯 아파왔습니다. 손에 쥔 전화기가 덜덜 떨리더군요. 태준아, 서연아. 이름을 불러보지만 번호를 누르지 못했습니다.
혹시 잠자고 있으면 미안할까 봐, 또 혹시 받지 않으면 더 외로워질까 봐. 그렇게 천천히 숨을 몰아쉬다 정신을 잃었습니다. 환자분, 강영수 씨 들리십니까? 혈압 떨어집니다. 준비하세요. 눈을 떴을 때는 희미한 불빛 아래였습니다. 주변엔 의사와 간호사들, 그리고 제 옆에는 아빠, 아빠. 서연이의 울먹이는 목소리가 들렸습니다. 서, 서연아. 아빠 놀랐어요. 왜 이렇게 혼자 계셨어요? 그제야 보였습니다. 서연이의 눈가에 맺힌 눈물. 그토록 바쁘다던 딸이 제 손을 꼭 잡고 있었습니다. 아빠 죄송해요. 아빠가 아픈 줄도 모르고 나 너무 몰랐어요. 그때 문이 열리며 태준이와 민호가 뛰어들어왔습니다. 양복도 잠옷도 그대로인 모습이었죠. 아버지, 괜찮으세요? 아버지, 제발 정신 좀 차리세요. 그제야 알았습니다. 이 녀석들도 여전히 나를 사랑하고 있었구나. 그날 이후로 세 아이가 번갈아 가며 병실을 지켰습니다. 태준이는 회의가 끝나면 병원으로 달려왔고 서연이는 도시락을 싸서 제 입에 숟가락을 넣어주었죠. 민호는 매일 침대 곁에 의자를 펴고 밤새 옆을 지켰습니다. 아버지, 이거 드세요. 따뜻할 때 드셔야 해요. 이 녀석들 이제야 좀 효도하네. 아버지, 그런 말 하지 마세요. 아직 다 못했어요. 그 대화를 들으며 나는 내심 웃고 있었습니다. 비로소 이 가족이 다시 하나가 되는 느낌이었거든요. 하지만 몸은 점점 말을 듣지 않았습니다. 의사는 조심스레 말했죠. 심장이 많이 약해졌습니다. 장기적인 요양이 필요합니다. 그 말을 들은 태준이는 고개를 숙였습니다. 아버지, 제가 회사 잠시 그만두고 모실게요. 그 말에 나는 고개를 저었습니다. 그럴 필요 없다. 너희는 너희 인생 살아야지. 아버지, 됐다. 난 괜찮다니까. 하지만 그 말이 끝나기도 전에 눈가에 눈물이 고이더군요. 괜찮다는 말이 이젠 입에서 더는 쉽게 나오지 않았습니다.
며칠 후 병원 옆 작은 정원으로 나갔습니다. 산소 호스를 코에 꽂은 채 벤치에 앉아 하늘을 바라봤죠. 여보, 나 아직도 그대가 보고 싶어. 하지만 이젠 조금 덜 외로워. 그때 민호가 다가와 옆에 앉았습니다. 아버지, 그 사진은 뭐예요? 응, 내 엄마 젊을 때 사진이지. 아, 참 예쁘셨네요. 그치? 내 엄마는 항상 웃는 사람이었어. 잠시 침묵이 흘렀습니다. 그리고 민호가 조용히 말했죠. 아버지, 나 어릴 때 기억나요. 아빠가 비 오던 날 내 운동회에 우비 입고 달려오셨던 거. 그날은 아빠가 영웅처럼 보였어요. 그 말을 듣는 순간 가슴 한켠이 뜨거워졌습니다. 그래, 아직 이 녀석들 마음속에도 내가 남아있구나. 그날 밤 서연이가 제 귀에 속삭이듯 말했습니다. 아빠, 현수가 아빠 보고 싶대요. 지금 집에 있는데 영상통화할래요? 화면 너머로 손주 녀석이 얼굴을 내밀었습니다. 할아버지, 나 로봇 만들었어요. 그 모습에 나도 모르게 웃음이 났습니다. 그래, 우리 현수 대단하네. 할아버지가 나으면 로봇같이 만들자. 진짜? 약속. 그 한마디가 어찌나 힘이 되던지요. 마치 아내가 뒤에서 당신 아직 쓸모 있다니까요. 하고 웃는 것 같았습니다. 하지만 밤이 깊어지자 또다시 통증이 찾아왔습니다. 심장이 쥐어짜듯이 아파왔죠. 간호사가 달려왔고 아이들도 놀라 병실로 뛰어왔습니다. 아버지, 의사 선생님, 제발 좀 살려주세요. 눈이 감겨가면서 희미하게 들렸습니다. 아버지, 제발 우리 곁에 계셔야 해요. 이제부터 효도할게요, 제발. 그 말이 파도처럼 밀려들었습니다. 눈앞이 하얘지고 시간이 멈춘 듯 했습니다. 그때 어딘가에서 따뜻한 목소리가 들려왔습니다. 여보, 이제 됐어요. 고생 많았어요. 여보, 당신이 왜 여기 있어? 이제 그만 일어나요. 나 기다렸어요. 아내였습니다. 눈부신 빛 속에서 젊었을 적 그대로의 얼굴로 저를 바라보고 있었죠.
여보, 나 아직 애들한테 할 말이. 괜찮아요. 그 사람들 이제 다 알았어요. 당신이 얼마나 외로웠는지, 얼마나 사랑했는지. 그 말을 듣는 순간 가슴 속 무거웠던 돌덩이가 녹아내렸습니다. 의사 심정지입니다. 시간 기록해 주세요. 아빠는 그렇게 우리 곁을 떠나셨습니다. 마지막 순간 미소를 짓고 계셨어요. 마치 오랜 기다림이 끝났다는 듯이요. 그 미소를 보는 순간 가슴이 무너졌습니다. 아, 이제야 우리가 아빠를 이해했는데. 태준 오빠는 아무 말도 하지 못했고 민호는 고개를 숙인 채 손을 꼭 쥐고 있었어요. 장례식장에 모인 우리 셋은 처음으로 서로를 꼭 끌어안았습니다. 이제 진짜 우리 아버지처럼 살자. 그래. 가족끼리 왜 이래? 이제 그런 말 안 하자. 눈물 속에서도 이상하게 따뜻했어요. 아빠가 우리 곁에 있는 것 같았습니다. 서연아, 태준아, 민호야. 아버지는 이제 걱정 없다. 너희가 서로 의지하고 웃는다면 그게 내가 바라던 전부였다. 가족끼리 왜 이래? 그 말이 이젠 웃음처럼 들리는구나. 아버지가 떠난 후 집안은 한동안 무겁게 가라앉아 있었습니다. 텅 빈 거실, 조용한 식탁, 그 어느 곳에서도 아버지의 목소리를 들을 수 없었죠. 하지만 우리는 조금씩 서로를 찾기 시작했습니다. 태준 오빠는 회사를 잠시 쉬고 집 근처로 이사를 왔고, 민호는 매일 저녁 함께 식사를 준비하며 아버지가 남긴 요리 레시피를 기억해냈습니다. 저도 현수와 함께 아버지가 좋아하시던 김치와 멸치볶음을 만들어 보며 조금씩 아버지의 자리를 마음속에 채워갔습니다. 그리고 어느 날 아버지가 남긴 작은 상자를 발견했습니다. 속에는 손편지와 오래된 사진, 그리고 세 명의 아이들을 위해 남기신 작은 선물이 있었습니다. 편지에는 이렇게 적혀 있었죠. 태준아, 서연아, 민호야. 아버지는 이제 걱정 없다. 너희가 서로 아끼고 웃으며 살아간다면 그걸로 충분하다. 가족끼리 왜 이럴까 라는 말, 이젠 웃으면서 하길 바란다. 그 글을 읽는 순간 울컥했던 마음이 서서히 따뜻하게 녹아내렸습니다.
비록 아버지는 곁에 없지만 우리 마음속에 여전히 살아계신다는 것을 알았죠. 그날 이후 우리는 더 자주 만나고 더 자주 서로를 챙겼습니다. 가끔은 다투기도 하지만 그 다툼조차도 가족이라는 이유로 곧 화해하게 되죠. 아버지가 원하셨던 건 아마 이런 모습이었을 겁니다. 학교 운동회, 작은 집들이, 손주들의 웃음 속에서 우리는 아버지를 느낍니다. 그가 남긴 사랑의 흔적, 그 따뜻한 눈빛을 기억하며 오늘도 서로를 안아줍니다. 가족끼리 왜 이럴까? 그 말이 이제는 우리에게 울림이 아닌 웃음과 사랑의 기억이 되었습니다. 서로에게 소홀했던 지난 시간을 후회하기보다 앞으로 함께할 시간을 소중히 여기기로 했습니다. 서연아, 태준아, 민호야. 아버지는 이제 걱정 없다. 너희가 서로 아끼고 웃으며 살아간다면 그게 내가 바라던 전부였다.